저는 오늘 제 42 파리에서의 경험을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될 42 서울 스태프 자이, 인틀 아이디는 JAI 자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도 42를 알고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가서 직접 부딪히면서 깨지고 그리고 또 극복하고 했던 그런 경험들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나눌 예정입니다. 아마 지금쯤 카뎃분들이, 교육생분들이 막히고 하다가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그래도 전공자의 그런 지식 없이 잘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5명이서 같이 예발자닷컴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이태혁 테리,
그리고 조성상 세초입니다.
부트캠프라는 게 되게 많잖아요. 그거를 예비 개발자들에게 정보를 줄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첫 번째 기능으로 부트캠프를 알려주는 사이트를 구현했습니다.
저희 42 서울 같은 좋은 부트캠프들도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사람들이 잘 정보를 못 찾으니까 저희가 한 군데로 모았는데, 저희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아무래도 그런 번거로움을 좀 줄여드릴 수 있고 더 저희가 좋은 정보들을 요약해서 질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검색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총 10주 정도 걸렸고요. 그 중에서 2주는 저희가 따로 그때 코로나 때문에 재택에서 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강의를 들었던 시간이에요. 그래서 사실적으로 한 7에서 8주 정도 개발을 진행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42 서울에서의 학습 디바이스 선택이라는 주제로 스피치를 하게 된 김은휼이라고 하고 슬랙 아이디는 은hkim을 쓰고 있습니다. 터치 바, 저는 이제 6년째 맥북 유저인데 터치 바가 예쁜 쓰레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거는 비개발자들의 얘기고 개발자라면 그렇게 만들어서 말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터치 바도 하나의 어떤 툴이고 그걸 얼마나 잘 다룰 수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가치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42 생활에 어떤 접목되었을 때 낼 수 있는 시너지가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이제 개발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그걸 홍보하면 아무도 안 들을 것 같아서 이제 그거를 약간 맥북이라는 주제 그리고 디바이스라는 주제로 엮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스피치를 나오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네. 터치 바가 프로젝트, C++ 지속적으로 좀 이제 발전이 되는 부분들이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단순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발자 잉여킹이자 흐민입니다. 예. 자, 이번에 제가 42day에 발표하게 될 내용은요. 이번에 여태까지 프로젝트들을 좀 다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. 그 정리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프로젝트를 제가 해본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 프로젝트들을 여러분들과 그 경험을 공유하고, 그리고 여러 팁들 같은 것도 줄 수 있으면 같이 공유해주고 그러면은 좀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.
이번 발표를 통해서 사람들이 너무 재미없는 거에 힘들어하지 말고 좀 재미있을 만한 그런 프로젝트들을 하나씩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재밌게 했던 프로젝트들을 보고 자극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유튜브에 42서울 검색해도 제 얼굴이 뜰 겁니다. 근데 개발자 잉여킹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을 겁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CPU 연산만으로 진짜 3차원 구현하기를 발표하는 김민창 민크킴입니다. 네, 우리 과제 중에 3차원을 구현하는 과제가 있는데 그때 주어진 라이브러리가 사실 점 찍는 거, 그다음에 키를 받아들이는 거, 뭐 이런 정도밖에 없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런 라이브러리로 어떻게 하면 진짜 3차원을 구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고요. 사실 저희 과제에서는 한 과제는 2.5차원, 그러니까 2D를 그냥 3D로 뻥튀기해서 보여주는 정도고, 한 과제는 진짜로 레이 트레이싱이라는 걸 하는 건데 그 둘 사이에 어느 중간쯤에 있는 걸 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게 제가 알고리즘을 구체적으로 공부했다기보다는 그냥 제 연구 노트 정도로 보고 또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, 과제는. 네.
저는 이제 42 내에 학생들의 이제 랭킹과 이제 여러 가지 통계를 보여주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했던 이제 한현진이라 하고요. 인트라 아이디로는 이제 흐안이라고 합니다.
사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만드는 데는 사실 3일밖에 안 걸렸어요. 처음 배포가 이루어질 때까지는. 근데 그 뒤로 이 프로젝트, 그 3일 만에 만들어진 허술한 프로젝트를 또 개발하고 또 업그레이드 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삽질기와 이제 뻘짓들을 했었는데요. 저의 경험을 듣고 앞으로 42에서 다른 사이드 프로젝트를 돌리는 팀들이나 아니면 지금 돌리고 있는 팀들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하지 않고 시간을 아끼면 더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저는 사업하다가 42 서울로 오기까지 과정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김남영이고 인트라 아이디는 낙김입니다. 저는 사업을 2015년부터 2019년까지 했고 19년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42 서울이 이제 개봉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원하게 돼서 2019년 말부터 2020년 지금까지 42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딱히 뭐 그렇다기보다는 어떻게 그냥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것 없이 그냥 일단 해보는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는 앞으로 빠르게 과제를 수행해서 컴퓨터에 대한 기초를 쌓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그냥 만들고 싶은 것들이 여러 개 있는데 여러 개를 좀 빨리 만들어 보고 싶어요.
이번 42day 발표에서 개발자가 얘기하는 기술 블로그 A to Z 발표를 맡게 된 임지영 슬랙 아이디 지림입니다. 이번 발표를 통해서 들으시는 분들이 기술 블로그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개발자로서 성장하는데 가장 좋은 자기개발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부터 하면 돼요? 아, 저는 자, 앞에 주제 이름 까먹었어. 뭐 하는지 까먹었어.
천천히.
아, 좋아요. 시작하면 돼요. 저는 오늘 서울, <laughs> 기억이 안 나, 기억이 안 나.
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발자 인키입니다. 자, 오늘은 <laughs> 아니, 죄송합니다. 컷 해주시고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하고 마칠게요. <laughs>
지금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아, 이거 뺄게요.
네, 좋습니다. 네.